안녕, 비도예요. 여러분, 이제 벌써 9월도 끝이 나고 있는데요. 완전 가을 겨울 옷을 잔뜩 입을 시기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요즘 빠져있는 락스타 느낌 낭낭한 룩북을 갖고 와봤는데요. 썸네일에서도 보셨겠지만 바로 스키즘 인듀싱과 함께하는 영상입니다. 사실 스키즘 인듀싱 여름 룩북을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제가 빠르게 비도 단독 기획전과 함께 FW 룩북을 갖고 오게 됐습니다. 구독자 전용 추가 할인 쿠폰까지 준비를 해봤고요. 이번에도 물론 룩북을 찍기 전에 팝업을 먼저 가서 직접 만져보고 비도 픽으로 한번 골라봤거든요. 특히 이번엔 가방이랑 신발류도 너무 잘 나왔더라고요. 기대를 해주셔도 좋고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Go go! 짠! 첫 번째 룩은 이번 시즌 룩북 중 제일 제 취향이라 한눈에 반한 코디인데요. 먼저 티셔츠는 뒤에 역십자 모양의 레이스 배색이 특징인 롱 슬리브 티셔츠입니다. 요게 여름 시즌에 이 디테일이 들어간 반팔 버전이 아이돌 분들도 착용하시고 굉장히 핫했거든요. 그런데 이번 시즌에는 더 업그레이드된 롱 슬리브 버전이 나왔습니다. 심지어 그래픽이 더 예쁘고 힙해졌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찢어진 듯한 성조기 그래피티 artwork가 실제로 봤을 때 훨씬 예쁘고 퀄리티가 좋더라고요. 옆엔 핏 조절이 가능한 요 스트링도 있어가지고 셔링을 이렇게 잡아서 좀 더 라인을 살려서 코디도 가능합니다. 넥 라인도 넓어서 one shoulder로 착용 가능한 부분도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건 총 black and white 두 가지 컬러로 출시됐는데 취향에 맞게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같이 매치한 이 스커트는 사실 팬츠거든요. 이게 좀 요물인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랩 스커트와 슬랙스가 세트라서 같이 착용하면 멋스럽게 레이어드한 느낌이고 따로 활용도 가능해서 다양하게 스타일링하기 좋았습니다. 팬츠는 무릎 아래 tucking 디테일로 살짝 주름지게 쌓이는 실루엣이 특징이고 스커트는 이렇게 비대칭이어가지고 유니크하면서 살짝씩 보이는 이 실루엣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여기 허리 사이즈도 이렇게 조절이 가능해서 하나 있으면 진짜 활용도가 좋을 것 같은 그런 아이템입니다. 여기에 저는 이 귀여운 가방을 포인트로 룩을 완성해 봤는데요. 스키즘 인듀싱이 이번 시즌에 다양한 스타일의 백을 많이 출시하셨더라고요. 그런데 하나같이 다 예쁘고 힙해서 전부 갖고 왔습니다. 먼저 보여드릴 백은 바로 요거! 일본 여고생이 떠오르는 그런 스쿨백인데요. 탄탄한 쉐입에 넉넉한 수납 공간이 특징인 아이템입니다. 사실 이건 보자마자 진짜 일본 만화에서 막 튀어나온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라고 느꼈는데 여기에 키링을 가득가득 달아서 들고 다니면 너무 깜찍할 것 같아요. 쉐입도 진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고 참고로 안에 바닥 보강재를 움직여가지고 가방 두께 조절을 할 수 있거든요. 수납 공간이 진짜 많고 두께 조절도 가능해서 가벼운 여행용 가방으로 들고 다니기 너무 좋을 것 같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참고로 이 귀여운 하트 키링도 세트예요. 그리고 진짜 요 탄탄한 게 딱 느껴지는 그런 가방입니다. 여기 주머니도 있어요. 두 번째 코디는 뭔가 락스타 여친룩의 정석 같은 그런 코디입니다. 여리폭닥한 오프숄더 니트에 디테일 가득한 백 그리고 부츠로 코디를 완성해줬어요. 제가 이 코디는 팝업에서 먼저 입어봤는데 핏이 정말 너무 예쁘더라고요. 기존 스키즘인듀싱 무드에서 좀 더 feminine한 그런 느낌? 스웨터는 저처럼 오프숄더로 이렇게 착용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이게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면 하프 터틀넥으로 연출도 가능했어요. 지금 맨살에 착용했는데도 촉감이 되게 부드럽고 폭신한 그런 느낌이라서 마음에 들고 사실 스트라이프 패턴이 자잘하면 조금 부하게 핏이 나오기도 하는데 요거는 핏도 되게 오버하고 볼드한 스트라이프 패턴이라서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여기에 스키즘인듀싱 핑거 슬릿 디테일도 있었는데 저는 좀 여리여리하게 이렇게 한번 연출을 해봤어요. 이번에는 여기에 hobo bag을 한번 매치해봤는데요. 짜잔! 요겁니다. 요건 사실 제가 최근에 보여드린 스키즘인듀싱 베스트셀러 가방의 레더 버전이에요. 요거 출시 전부터 저한테 문의가 엄청 올 정도로 인기가 되게 많더라고요. 기존 제품도 너무 잘 들고 다녔는데 조금 더 힙하고 시크한 무드로 들고 싶다 하시면은 이번 신제품이 진짜 딱일 것 같습니다. 크기도 태블릿까지 수납 가능한 넉넉한 사이즈라서 보부상 분들도 만족하실 것 같아요. 사실 이 코디의 가장 하이라이트는 무엇보다 이 부츠인데요. 이 부츠 벌써 저한테 리뷰해달라고 요청이 엄청 많이 올 정도로 딱 무채색 러버들의 취향을 저격하는 롱부츠입니다. 가을하면 사실 롱부츠를 빼먹을 수가 없는데 이번에 스키즘 인듀싱에서 슈즈 전문 브랜드 이크닉과 콜라보로 이렇게 멋스러운 아이템을 출시하셨더라고요. 제가 이걸 팝업에서도 먼저 신어봤는데 첫 인상이 디자인은 물론 너무 제 취향이고요. 착화감이 진짜 좋았어요. 7cm라는 높은 굽에도 폭신하면서 가벼운 무게감이 마음에 들었고 종아리 부분을 보시면 너무 꽉 조이지도 않고 조절도 가능해서 편하게 데일리 부츠로 손이 자주 갈 것 같습니다. 심지어 얘는 소가죽이라서 시중에 동일한 가격대 부츠들과 비교했을 때 더 소프트한 착용감이 특징이었어요. 진짜 이거 가장 칭찬하고 싶은 부분이 착용감이 정말 좋았다 였던 것 같아요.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면 버클 디테일도 너무 과하지 않고 광택감도 진짜 적당해서 이런 락시크 스타일이 아니더라도 평소에 다양한 코디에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롱부츠를 찾고 있었는데 다리 라인이 예뻐 보이면서 편한 그런 제품을 찾고 있었다면 이거 추천드릴게요.
짠! 다음 코디는 데일리하면서 힙한 무드까지 놓치지 않은 그런 아이템들을 골라봤습니다. 제일 눈에 들어오는 이 top은 전신에 타투를 한 듯한 artwork가 특징인데요. 전면, 후면 과감한 artwork들이 빡빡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재질도 지금 날씨에 딱 입기 좋은 그런 적당한 두께감에 허리 라인까지 툭 이렇게 떨어지는 스탠다드 핏인데 킥이 여기 핏을 잡을 수 있는 스트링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요걸 잡아주면 좀 더 feminine하게 코디도 가능합니다. 제가 한번 요거 한번 잡아서 보여드릴게요. 짜잔! 저는 요렇게 한번 핏을 잡아줘 봤고요. 요러면 좀 더 허리 라인이 살고 feminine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제가 너무 사랑하는 one shoulder 가능하고요. 슬리브 흔한 거 싫었다면 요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완전 추천! 그리고 전 사실 요 스키즘인듀싱 팬츠류를 정말 제일 좋아하거든요. 확실히 오버하고 핏이 스트리트해서 애정하는데 이번 팬츠도 핏은 말해 뭐해 너무 예쁘고요. 뒷 디테일이 유니크해서 심심한 코디에 힙한 포인트 주기 딱입니다. 색감도 칙칙하지 않은 요런 인디고 데님 컬러여가지고 사계절 내내 잘 입어줄 것 같고요. 밑단에 끌림 방지 디테일도 있어서 와이드한 핏은 그대로 가져가면서 키가 작은 공주들도 바지가 덜 끌리게 편하게 입기 아주 good입니다. 이렇게 입어도 충분히 예쁘긴 하지만 저는 여기에 좀 포인트를 주고 싶은데요. 바로 여기 요 귀여운 비니도 액세서리 느낌으로 한번 매치를 해보려고 해요. 요거를 비니처럼 머리에 써도 좋지만 저는 요렇게 툭 걸쳐줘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요거 모자 좋아하시면 진짜 소장 가치가 높을 것 같더라고요. 올 여름 핫했던 반다나랑 비니를 합쳐놓은 듯한 아이템인데요. 요거 하나 툭 해주면 룩 자체가 되게 힙해져가지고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핏도 넉넉하니 완전 간지나는 그런 포인트? 네 번째 룩은 벌써 싶지만 금방 추워질 날씨를 위해 준비한 puffer 재킷입니다. 아니 이거 핏이 미쳤는데 안 가져올 수가 없잖아요? 요렇게 크롭하고 feminine한 라인을 살려주는 블랙 후드 puffer 재킷이고요. 이걸 딱 보자마자 겨울이 좀 기다려질 정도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딱 입자마자 따뜻한 보온성은 물론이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셔링이 들어간 디테일이 돋보이고요. 또 모자도 품이 되게 커가지고 좋았어요. 이걸 딱 쓰면 퍼가 진짜 풍성해서 얼굴까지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허리 라인을 이렇게 잡아주는 이 실루엣이 진짜 최고! 이걸 닫으면 요 정도로 라인이 예쁘게 잡힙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요거 물론 이렇게 핑거 슬릿 디테일도 있고요. 이번 룩의 포인트로 요 미니백을 갖고 와봤는데요. 귀여운 사이즈감에 성조기 artwork가 눈에 띄는 디자인이에요. 크기가 작지만 안에 은근히 알차게 주머니까지 있어가지고 다양한 소지품을 수납하기 좋습니다. 요건 무난한 코디의 포인트로 들기 좋은 포인트 백이라서 미니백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숄더 스트랩도 자유롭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저는 요렇게 한번 포인트를 줘봤어요.
짜잔! 마지막 룩은 커플로 입어도 너무 좋을 것 같은 경량 패딩 코디인데요. 이거 색감이 진짜 미쳤어요. 다양한 컬러로 출시를 하셨는데 저는 요 스카이 블루 컬러 실물이 너무 예뻐서 요걸로 픽했고요. 넉넉한 착용감에 남녀 공용 제품이라 커플로 이번 겨울에 장만하셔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요런 푸퍼는 살짝 너드한 그런 맛으로 <laughs> 입는 걸 좋아하는데 딱 둥글리게 요런 몸을 살짝 감싸주는 그런 핏으로 떨어져가지고 제 니즈에 딱 맞았고요. 덕다운을 사용하셔서 한겨울에도 따뜻한데 가볍게 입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색감이 진짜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완전 몽글몽글한 소다 같은 그런 컬러입니다. 참고로 제가 입고 있는 이 푸퍼 자켓은 현재 무신사 시그니처 특가로 빛오 기획전 프로모션과 무관하게 모든 분들이 최저가로 구매 가능하다고 하니 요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무드를 맞춰 캐주얼한 sweatpants도 갖고 왔는데요. 이거 디테일이 진짜 대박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지퍼가 있거든요. 저번 시즌에도 이런 지퍼를 활용한 팬츠들이 되게 많았는데 이번에 sweatpants에 달아서 다양한 핏으로 활용 가능하게 제작하셨고 뒤에 힙 포인트로 역십자 레더 패치 디테일을 넣어서 키치하면서 포인트가 딱 됩니다. 이것도 풀 밴딩 스트링으로 남녀 누구나 착용 가능해요. 얘도 커플템으로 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폭신한 구름 같은 메신저 백인데요. 이건 안에 솜 패딩을 넣어서 가볍고 푹신한 나일론 원단이 특징이에요. 비대칭 요 형태로 크로스로 들었을 때 몸에 착 감기는 요런 핏이 나오고 크기가 큰 만큼 12인치 노트북까지 수납이 가능해서 이것저것 때려넣기 아주 좋습니다. 짐이 많은 학생분들에게 제일 추천을 드리고 싶고 전면에 요런 스터드 장식도 있어서 스타일까지 놓치고 싶지 않다면 한번 꼭 구경해보세요. 이렇게. 자, 모든 코디가 끝이 났는데요. 이렇게 락시크 무드 가득하면서 힙한 스키즘 인듀싱 제품들로 5가지 코디를 보여드렸는데 여러분은 어떤 룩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제가 이번에는 무신사 빛오 단독 기획전으로 10% 할인에 구독자 전용 추가 15% 할인 쿠폰까지 갖고 왔거든요. 심지어 구독자 이벤트로 가방까지 낭낭하게 말아왔으니까 오늘 마음에 드시는 제품이 있었다면 무신사에서 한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